함량 미달의 변호사들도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. 특히 요즘에 그 SNS에 뭐 100% 승소장담이라든지 뭐 거짓 광고를 많이 하는 변호사들도 많고, 또 각종 브로커들이 여러 가지 현혹되는 그런 광고 문구들을 널리 퍼뜨려서 거기에 속아서 수임계약을 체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런 분들이 재판장에 오시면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제가 재판장으로서 보기에 사건이 할 것도 많고 증거 신청할 것도 많은데 무작정 아우 판사님 이제 종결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제가 보기엔 그 상태로 종결하면 질 게 뻔한데도요. 또 그런 분들 특징이 그렇게 뭐 빨리 종결을 해달라고 하다가 어느 날은 막 오버를 해요. 막 그 판사랑 막 싸우고 상대편 변호사랑 막 도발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아니다 다를까 뒤에 의뢰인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함량미달 변호사 특징 중에 하나가 서면을 갖다가 굉장히 부풀립니다. 짧게 쓸 수 있는 서면도 똑같은 얘기 여기저기 하고 이슈와 관계없는 지엽적인 부분들을 과도하게 많이 집어넣어서 서면 양만 늘리는 거죠. 그래서 의뢰인에게 내가 이만큼 노력했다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변호사들도 많습니다.